알콩달콩 뚱딴지네. 코로나십구로 방콕만 하다가 너무 답답해서 간만에 외출했어요. 먼저 소노캄호텔 뷔페 셰프스키친에서 식사를 했어요. 뷔페 좋아하는 우리 뚱땅이는 너무 신나서 우리 어디 여행 왔냐고 물어봤어요. 하하. 이제 오동도를 산책할 시간. 올 때만 동백열차를 탔어요. 누가 오동도의 상징 동백꽃으로 하트를 만들어 놨네요. 오동도에서 음악 분수도 구경했어요. 여수하면 빠질 수 없는 여수 밤바다 노래도 나왔어요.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아 바다 아아 하아 하어 하어 하아 하아. 뭐하고 있냐고. 나는 지금 여수 밤바다. 얼른 코로나가 마무리됐으면 좋겠어요.